볼터치랑 립스틱? 야, 이거 내가 원래 쓰던 색깔인데?
정말? 마음에 들어? 너 SNS 보니까 요즘에 메이크업한 사진 많길래.
아, 그거? 아, 그건 다 어플인 거.
아, 미안. 내가 또 실수한 거야?
아니야. 야, 근데 색 진짜 예쁘다. 오, 센스 있네, 재윤이.
근데 문자 계속 오네. 누구야?
아, 그 찬이?
찬이? 우리과 찬이? 우주 걔? 걔가 왜?
아, 나랑 같은 동네 살아가지고 이따가 같이 저녁 먹기로 했거든.
저녁? 둘이? 아니 왜?
그냥. 근데 너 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소리를 지르냐?
소리? 내가? 아닌데?
아니, 아우, 진짜 깜짝이야. 그리고 너 지금 얼굴 왜 이렇게 빨개? 얼굴도 빨개졌어.
내가? 아닌데? 안 빨간데?
야, 야, 너 당황하니까 되게 귀엽다.
제발 그런 말은 그만. 환하게 웃는 모습도 그만.
야, 어때? 나 잘 어울려? 나 예뻐 보여? 야, 예쁘냐고.
지금도 충분하다. 그러니까 더 예뻐지지 마.
집에 돌아오는 길은 포근한 달빛마저 슬퍼 보여. 마음이 아파 나를 위로해줄 네가 있다면 좋을 텐데. 너의 손 꼭 잡고 그냥 이 길을 걸었으면 내게 나뿐인 걸 네가 알았으면 좋을 텐데. 괜찮은 사람인지 아닌지 한 번 본 적도 없는 내가 알아. 그에게 선물을 또 받았다며 유난히 행복해 보이는 너. 집에 돌아오는 길은 포근한 달빛마저 슬퍼 보여. 마음이 아파 나를 위로해줄 네가 있다면 좋을 텐데. 나 아닌 사람 얘기해 때론 화도 내어봤으면 그저 너의 곁에 내가 있었으면 좋을 텐데 모르겠니. 애써 지켜온 구정마저 놓칠 것만 같아. 기다리던 또 망설이던 그런 나 이제 너의 손 꼭 잡고 그냥 이 길을 걸었으면 내게 너뿐인 걸 네가 알았으면 좋을 텐데 나 아닌 사람 얘기해 때론 화도 내어봤으면 그저 너의 곁에 내가 있었으면 좋을 텐데 너의 손 꼭.
희정아, 잘 들어갔지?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. 오늘 진짜 예쁘더라.